이 찬양을 가리켜 곡조 있는 기도라고 했잖아요. 찬양 자체가 기도래요. 어떤 분은 찬양하고 기도한대요. 아니에요. 이미 찬양하면서 기도가 선포되고 기도가 시작되는 거예요. 찬양하는 걸 여러분 보면은 어떤 분은 가만히 있는 분이 있어요. 어떤 분은 정말 소리를 내고, 물론 목이 아픈 분도 있겠죠. 그렇지만 그 마음에 진실된 마음으로 찬양하면 이미 정말 영적 전쟁은 끝난 거예요. 이미 예배가 은혜를 경험하는 것을 보게 돼요. 이 찬양이 만만치 않아요. 어떤 분은 이 찬송가 옛날에 5절 가사가 있어요. 그러면 3절부터 절망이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늘은 일부 예배 때 5절까지 있는 찬양이 있었어요. 그런데 제가 가만히 이렇게 봤더니 4절 되니까 다 눈을 막 감고 힘들어 하더라고요. 5절 되니까 거의 쓰러질 지경이야. 여러분, 그 정도 되면 안 돼요. 찬양은 정말 부르면 부를수록 찬양의 능력이 내게 오는 거니까 정말 연습하고 정말 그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